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연약한 가운데 저희들의 심령과 영혼을 붙드시고 세우신 줄 아오니 정결케 하시고 주님께서 사죄의 은혜를 저희 삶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복되고 거룩한 역사가 삶을 붙들고 포용하여 하나님의 놀랍고 온전하심이 드러내는 그러한 삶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세우시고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찬송가 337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clears throat> 예, 시편 42편 5절에서 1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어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42편 수요일 전에 수요일 말씀에 연결해서 목마른 사슴 같이 목마른 사슴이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이고요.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마음의 병을 치료하는 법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영적인 침체가 왔거나 혹은 우울증에 빠졌을 때 스스로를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옛날에 성도들은 이런 비법을 터득했던 것 같습니다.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도 눈에 보이지 않고 말씀의 효력도 보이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돈과 권력 이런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불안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마치 수학 공식처럼 1 더하기 1은 2, 근의 공식처럼 이렇게 딱딱해서 떨어지는 것이면 좋겠어요. 그렇게 정확하게 이런 상황엔 이렇게 저런 상황 저렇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위기에 빠졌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지만 도와주시면 살고요. 도와주시지 않으면 망하게 됩니다. 낙심하기 쉽고 불안하고요. 잘 안 되고 염려가 계속되다 보면 나중에 분노로 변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나는 무능하고 또 연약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이 즉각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불안해하다가 분노하는 이런 이상한 모습이 벌어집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살고 싶지 않을, 정말 사는 것이 너무 힘들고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때들이 자꾸만 찾아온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보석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보물로 보석으로 살고 있는데 다 되어 있는데 그런데 안 돼요. 뭔가 안 되고 잘 되지 않습니다. <coughs> 본문은 이렇게 어려워하는 성도들에게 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네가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우리의 낭망과 낙심과 불안의 이유를 수백 가지는 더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지금 시인은 너무 불안해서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하나님께도 삐져 있습니다. 마침내 이런 분노를 누그러뜨린 비결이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느냐면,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개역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바라라 이렇게 말합니다. 소망을 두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나 자신을 바라보면 아무것도 없지만, 그렇지만 내가 들은 가시 같은 말들을 생각한 분노가 치밀어 오르지만 말한 사람은 또 생각도 안 나요. 그게 마치 독사의 이에 이빨에 물려서 독이 온몸에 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독을 빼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기 설득이 필요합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나를 사랑해 주시던 때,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또 그렇게 나를 무지하고 목매한 가운데서 인도하셨던 과거를 회상해 보면 눈물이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소리를 지르고 운다는 것 자체가 이미 치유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나를 버리지 않으셨고요. 나를 존귀케 하시는 하나님. 내 입에서 찬송이 흘러나오죠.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현실과 절망은 고통이 있습니다. 반드시 그 가운데에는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있다는 걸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잘 분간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시는 건지, 어떻게 내가 살고 있는 건지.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과 도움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됨으로 내가 요단 땅과 헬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아마 하나님의 백성은 많이 도망다녔던 것 같습니다. 요단과 헤르몬과 미살산 모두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요단 땅은 거친 곳이고요. 헤르몬은 추운 곳이고요. 미살산은 작은 산이라는 뜻으로 어디도 숨을 데도 없는 곳입니다. 이리저리로 도망했습니다. 낙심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지금 살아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는 것보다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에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더 위대한 일은 없습니다. 이 성도는 헤르몬산의 폭포 소리와 바다의 소리를 들으면서 정신을 잃을 뻔했지만 하나님의 위로와 인자하심을 깨닫습니다. 체험합니다. 그리고 세워집니다. 그리고 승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세워지고 그렇게 서게 되는 것이죠. 7절과 8절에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폭포와 파도 같은 그런 엄청난 것들이죠. 물결이 휩쓸려 와서 쓸려 내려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고 내 힘을 다 빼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의미합니다. 내가 그걸 이기려고 하지 않고요. 물결을 잘 타고 지나가야 합니다. 낮에는 옷을 말리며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밤에는 하나님의 찬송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 밤에는 찬송이 있어. 이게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는 아직도 계속해서 치유되고 있지만 뭔가 부족합니다. 9절과 10절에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지금 하나님 돕는 바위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역사가 있는데, 그런데 나를 미워하고 나를 공격하는 그런 사람들의 말들이 자꾸만 나를 찌릅니다. 하나님 나를 왜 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 저들을 그냥 보고 계십니까? 그런데 이렇게 아픈 것이, 이런 공격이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의 훈장이고 면류관이고 상급입니다.
마코스라는 찬양팀이 있습니다. 이게 흔적이죠. 흔적. 바울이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열심히 전하다가 열심히 주의 하다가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 상처에는 흔적이 있습니다. 그 흔적은 하나님 앞에 상급과 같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소리칠 수밖에 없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시리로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그래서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내 상한 감정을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모습을 보석처럼 바꾸시고 변화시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연약해서 상처를 받지만 그 상처는 하나님 앞에 훈장인 줄 기억하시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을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가운데 세워주시고 저희들의 연약함에 하나님의 온전하심 드러내시며 정말로 하나님 세우시고 인도하시고 승리하는 삶으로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프고 곤고합니다. 주의 치료하심 있게 하여 주시고 주의 붙드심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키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주의 뜻과 은혜 가운데 세워 주옵소서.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육신의 연약함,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삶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